과연 소비자들은 특정 브랜드를 선택할 때 어떤 과정을 거칠까요? 네, 그 프로세스만 알면 기업에서 마케팅하기 매우 편하겠죠. 그래서 오늘은 구입 결정 과정에 대한 이론으로 가장 일반화된 모형 하나를 소개할까 합니다. 우린 보통 제품 구입자를 소비자, 사용자와 동일하게만 보는 그런 경향이 있죠. 그러나 제품에 따라선 이 구입 과정의 여러 역할자들이 각각 다른 사람일 수가 있다는 거, 그런 입체적 시각이 필요합니다. 남편이 사용하는 속옷은 부인의 참여도가 더 높은 경우도 있고요. 네, 일단 가정에 아이가 태어나면 그 많은 가정용품이 아이들 중심으로 세팅되잖아요. 네, 대체로 특히 가정 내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 제품 또는 제품 관여도가 높은 제품일수록 이처럼 입체적 관점에서 구입 과정을 들여다봐야 되는데요. 그럼 제품 관여도라는 뭘까요? 제품 관여도는 해당 제품이 그 사람에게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에 대한 정성적인 정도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고관여 제품일수록 신중하게 구입하겠죠. 네, 보통 제품 관여도는 가격과 비례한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꼭 그렇지는 않아요. 네, 여러분 명품은 매장에 들어와서 그냥 이러이러한 브랜드 있어요? 하고 쉽게 구입하는 제품이라고 정의하죠. 네, 가격도 별로 물어보지 않고 말이죠. 또 비싸진 않지만 자신의 관심도가 높은 제품은 더 신중하게 구입할 수도 있겠죠. 자, 같은 제품이라도 사람마다 관여도가 다른 상대적인 측면도 있어요. 지금 보시는 그림은 옷을 구입하는 남성과 여성이 각각 백화점 매장을 돌아다닌 발자취를 전부 다 찍어 놓은 거예요. 네, 여성에게 옷은 단순한 의류라기보단 패션이라서 제품 관여도가 매우 높은 그 신중함을 보이고 있죠. 제품 관여도는 해당 제품이 그 사람에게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에 대한 정성적인 정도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고관여 제품일수록 신중하게 구입하겠죠. 네, 보통 제품 관여도는 가격과 비례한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꼭 그렇지는 않아요. 네, 여러분 명품은 매장에 들어와서 그냥 이러이러한 브랜드 있어요? 하고 쉽게 구입하는 제품이라고 정의하죠. 네, 가격도 별로 물어보지 않고 말이죠. 또 비싸진 않지만 자신의 관심도가 높은 제품은 더 신중하게 구입할 수도 있겠죠. 자, 같은 제품이라도 사람마다 관여도가 다른 상대적인 측면도 있어요. 지금 보시는 그림은 옷을 구입하는 남성과 여성이 각각 백화점 매장을 돌아다닌 발자취를 전부 다 찍어 놓은 거예요. 네, 여성에게 옷은 단순한 의류라기보단 패션이라서 제품 관여도가 매우 높은 그 신중함을 보이고 있죠. 앞서 말씀드린 대로 구입 과정에 대한 공인된 모델은 아직 없지만 그러나마 이론적으로 가장 뭉뚱그려 만든 구입 과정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나와 있죠. 네, 이 구입 과정에 미치는 영향 요인들은 실로 많습니다. 그러니까 하나의 모델로 일반화하기가 어렵다는 얘기죠. 네, 그래서 여기서는 주변 영향 요인들은 다루지 않고 바로 구입 결정 과정에 초점을 맞춰서 단계별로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단계 문제인식. 이 문제인식은 니즈, 즉 욕구에 의해서 발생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인간의 욕구는 자생적으로 느끼는 그 내적 자극과 인간의 오감을 자극하는 외부 자극으로 나눌 수 있죠. 네, 식품 매장의 이 시식코너 음식 냄새와 지글지글 끓는 그 조리 소리가 우리의 시청각을 자극해서 식욕을 돋게 하죠. 네, 교보문고의 독특한 시그너처 향, 여러분 맡아보신 적 있나요? 네, 이 향은 밖에서도 비슷한 냄새를 맡으면 책이 연상되게끔 우리를 자극하고 있죠. 인간의 오감을 자극해서 이 문제인식을 느끼게 하는 이런 감각 마케팅 중에 특히 냄새와 촉각의 영역은 우리의 기억과 구입 행동에 센 자극을 준다고 하네요. 기업의 광고 역시 바로 이러한 외적 자극의 대표 선수라고 볼 수 있죠. 니즈에 의해서 뭔가 필요함을 느끼게 되면 정보 탐색을 하게 되죠. 네, 필요를 충족하는 그 정보를 기억에서 꺼내는 내적 탐색과 외부에서 정보를 찾으려고 하는 외적 탐색으로 구분돼요. 아무래도 제품이 자신에게 중요할수록 많은 정보 탐색이 소요되겠죠. 네, 참고로 마케팅에선 고객의 기억을 이 두 가지로 구분하는데요. 어떤 단서나 힌트에 고객이 특정한 브랜드가 기억이 나는 재인식의 기억과 그리고 고객이 스스로의 의지로 이제 기억을 해내는 리콜, 회상의 기억이 있어요. 정보를 어느 정도 수집했으면 이제 중요한 대안들을 평가하는 과정을 거치겠죠. 여기서의 대안은 뭘까요? 네, 브랜드라고 보시면 돼요. 브랜드 간의 평가는 우선 어떤 기준으로 브랜드를 평가할지 그 기준을 선정하는 작업이 마케팅에서는 중요하죠. 대체로 관여도가 높은 제품일수록 평가 기준의 개수는 어떨까요? 많을까요? 적을까요? 예, 많겠죠. 그리고 구매 상황이 매우 긴박할 때 평가 기준의 개수는 어떨까요? 네, 아무래도 적을 수밖에 없어요. 운전할 때 기름이 다 떨어져 간다는 소위 앵꼬 사인이 막 깜빡거릴 때 아무래도 평가 기준은 이 근접성 하나로 압축될 수밖에 없잖아요. 네, 기업들의 마케팅은 바로 이러한 평가 기준의 개수나 종류에 영향을 주는 경우가 많죠. 여러분 홈쇼핑 방송을 잘 보시면 제품 관여도가 높은 제품도 평가 기준을 압축시키는 멘트를 한다든지 특정 사이즈가 매진됐다는 그런 멘트 많이들 보셨잖아요. 고객은 관여도가 아무리 높은 제품이라도 구입 과정에서 많은 기준을 갖고 브랜드별로 평가하는 이런 작업 매우 번거로워합니다. 그래서 마케팅에서는 되도록 고객들의 이런 평가 과정을 단순하게 해주는 노력이 필요해요. 제가 짬뽕 잘하는 집이라고 해서 한번 들어가 봤는데요. 네, 짬뽕만 맛있을 줄 알았더니 짜장면, 탕수육까지 맛있더라고요.
만약 간판에 중화요리 일체를 다 잘하는 집이라고 써 있다면 어땠을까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네, 모든 요리 중 짬뽕 하나, 그것이 고객 머릿속에 강하게 자리 잡은 거죠. 짬뽕 잘하는데 뭐 다른 메뉴 못하겠어? 라는 생각과 함께 말이죠. 네, 고객의 대안을 줄여주었더니 다른 메뉴에 대해서도 긍정적 이미지로 확장되는 거죠. 네, 여러분 홈쇼핑 방송 잘 보시면 보통은 자동주문번호 1번 뭐뭐뭐 2번 뭐뭐입니다 라고 두세 가지 옵션만 제안들을 많이 하죠. 단 한 가지만 제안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있는 10가지 모두를 제안하지도 않아요. 사실은 방송마다 주력 모델 하나씩은 다 있잖아요. 네, 1번 대용량이 전체 주문의 90% 이상 차지하지만 굳이 2번 모델을 노출하는 이유는 뭘까요? 뭐죠? 네, 한 가지 모델만 노출하는 경우 오히려 고객들은 다양한 선택으로 고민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나 편하게 두 가지 모델을 딱 친절하게 노출을 시켜주면 고객의 고민의 범주는 여러 고민을 단 두 개로 압축하게 되잖아요. 이렇게 고객들의 대안 평가도 도와주고 기업에게 유리한 틀로 고객들의 대안을 선점하는 전술을 framing이라고 해요. 네, 전쟁에서도 내가 선정한 싸움터에서 싸우는 게 적이 유인하는 곳으로 들어가서 전쟁하는 것보다 훨씬 유리하잖아요. 대안평가 후에는 최종 선택된 대안, 즉 그 브랜드로 구입을 하게 되겠죠. 네, 그런데 구매 후에 고객의 행동에도 주목을 해야 된다는 점 매우 중요합니다. 제품 사용해봤더니 구매 전에 기대에 못 미칠 경우 이 불만족을 느끼게 되는데요. 네, 구매 후 행동의 첫 번째는 여러 채널로 사적 공적 행동들을 하게 된다고 해요. 특히 주변 지인들에게 퍼지는 이 불평들이 SNS나 구매 후기로 나가게 되면 해당 기업 입장에서 실로 엄청난 잠재 고객들을 잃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들 불만 고객들을 아예 기업 내부에 흡수해서 제품 개선의 기회나 신제품 아이디어 발굴의 기회로 삼는 게 훨씬 낫습니다. 또 하나의 구매 후 행동이 있죠. 불만족 고객은 추후 재구입할 상황에서 다른 브랜드로 이탈한다는 거죠. 신규 고객 한 명 유치하는 것보다 기존 구입 고객을 재유치하는 게 훨씬 훨씬 마케팅 비용이 적게 든다는 점에서 큰 손실이죠. 네, 지금까지 고객의 구매 의사결정 과정을 살펴보았는데요. 네, 시청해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